자, 시작하기 전에 잠깐 할 얘기가 있는데요. 제가, 제가 현재 구독자가 이십 명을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. 진짜 정말 감사하고, 옛날에는 잘 나와봤자 삼십 회 이 정도 나왔는데 요즘은 이백 회가 기본적으로 나오, 아니, 이백 회란다. 백 회가 기본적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영상 가보시죠. 어느 날 사키는 핵쟁이를 만났고 그 핵쟁이는 사키에게 피브이피를 하자고 하며 불러대는데, 자, 이렇게 갑자기 핵쟁이가 저를 부른 상황이거든요. 아, 저 아까, 아까 전에 뭐가 좀 날아다니는 게 보였어. 제 누가 봐도 핵인 것 같, 핵인 것 같은데 참교육을 한번 해주겠습니다. 님, 아, 블랙홀은 금지라고요? 아, 네, 알겠어요. 아, 내가 핵쟁이 말을 믿을 것 같냐고. 아니, 내가 핵쟁이 말을 들을 것 같냐고. 아, 고맙다니까 뭔가 좀 마음 약해지는데. 님, 아, 시작할까요?
자, 들어가자.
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. 죽어라! 이지! 브로. 신고할까? 아까는 죄송했어요. 그 사과했으니 날아다니는 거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. 와, 저거 진짜 대박 애기야, 저거. 엄마, 어, 저거 뭐야, 저거 엄마. 엄마야, 저거 뭐야, 저거 진짜 빼박 애기야.
자, 핵 정보. 아, 아, 핵 정보란다.
세 시간 뒤.
웬만하면 좀 시작할래? 이제 카드도 없다.
자, 핵, 핵 프로필입니다. 많이 많이 신고해주시고, 그럼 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